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백삼십이 회 일 교시 단답형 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콘크리트 교면 포장에 대한 문제가 나왔는데요. 쏘컷 그루빙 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대제목을 보시면은요, 쏘컷 그루빙의 이제 시공 목적하고 원칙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쏘컷 그루빙의 이제 종류하고요, 시공 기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쏘컷 그루빙의 시공 순서, 그리고 시공 시 주의사항, 전형적인 공법 유형이기 때문에 공법에 맞춰서 풀어봤습니다. 먼저 정의를 보시면은 교면 포장에 연속된 안전홈을 형성하여 미끄럼 저항성 증진 등을 위한 시공법이다. 이렇게 간략하게 볼 수가 있고요. 시공 목적은 어떻게 되느냐? 미끄럼 저항성을 증진을 하고 주행 안전성을 향상시키고 소음도 감소할 수 있다. 그리고 원칙은 직사각형 형상 한 번에 시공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방향 그루빙이 있습니다. 이게 폭은 이제 삼 밀리미터고요. 깊이는 사 밀리미터, 중심 간격은 이십 밀리미터 이하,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횡방향도 있습니다. 횡방향 그루빙은 폭은 삼 밀리미터, 깊이 사 밀리미터 똑같죠? 그리고 중심 간격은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공 순서를 보시면요, 포장면을 맨 처음에 청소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프라이머를 하고 혼합물을 도포한 다음에 그루빙을 한다. 이렇게 간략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시공을 할 때 주의사항은 어떻게 되느냐? 요번에는 나열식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이제 장비 같은 경우에는 도로 중심선과 수직으로 이제 시공을 해야 되겠고요. 시공된 면에 이제 재그루빙은 시공을 금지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시공하다가 이제 위에다가 다시 재시공하는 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시공 중에 파편 발생 시 지속적으로 제거를 하면서 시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심 간격 조정 필요 시에는 감독자 승인이 필수적이다. 그리고 신축 이음장치 근접 시공 시에는 파손에 주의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